위원장님, 질의 전에 인사진행 발언 잠시 하겠습니다. 아까 오전 시간에 제가 이한성 의원님의 질의 시간에 질의 외 발언을 하면서 이런저런 말들이 오갔습니다. 다른 의원님의 발언 시간 중에 발언을 한 것에 대해서는 이유 불문하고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이한성 의원님의 발언에 대해서 특정 이름을 거명하지 않으셨다고 했지만 누가 들어도 이것이 동료 의원에 대한 비난 발언이었고 인사청문회 질의 내용과는 명백하게 무관한 발언이었음을 생방송을 지켜보는 국민들도 모두 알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발언들이 인사청문회 자리에서 오고 갔던 것에 대해서 전 굉장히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꼭 드려야 할 것 같고요. 앞으로 이 기획재정위원회 회의 시간에 이런 불미스러운 상황들이 재발되지 않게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질의하겠습니다. 시간 다시 배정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아까 종교인 과세 관련해서 질의 드리다가 시간이 부족해서 못 드렸던 말씀 좀 더 드리겠습니다. 이미 오늘 언론 기사에도 언론 보도에도 종교계와의 협의를 통해서 종교인 과세에 대해서 검토하겠다라는 현오석 내정자님의 발언들이 나갔습니다. 이 협의라고 하는 것을 어떠, 어떤 형식으로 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좀 더 여쭤봐야 될 것 같고요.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바로는 이미 추진되고 있는 구성이 예상되고 있는 위원회를 통해서 그런 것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어, 제가 말씀드린 협의라는 내용 우선 어, 모든 그, 더 잘 아시겠지만 모든 세목을 실설할 때는 그 어느 정도 컨센서스를 이렇게 갖추는 것이 전 필요하다고 보.
협의 주체가 누구입니까?
예, 그, 그러니까 정부가 이러한 이제 새로운 세목을 만들 때는 그 과세의 대상이 되는 분들한테 이런 취지를 잘 말씀드리고 또 어떻게 보면 그런 취지에 대한 이해를 구하는 것이 선행된다는 취지에서 말씀드린 것입니다.
종교인을 포함한 협의라는 명백한 표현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어, 그렇게 본다면 현재 얼마 전에 이제 박근혜 정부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 어, 정부의 증세 복지와 세출 구조조정 등 이해관계가 엇갈리는 핵심 쟁점 등에 대해서는 사회 각계각층이 참여하는 위원회 조직을 활용해서 어, 사회적 합의를 도출하겠다라고 하는 방침을 발표했고, 이런 사회적 합의에 대해서 어, 정부가 직접 결정하고 시행하는 것보다 훨씬 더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언급되었던 것이 국민대타협위원회 같은 것이었는데요. 아주 구체적으로 어, 그 구성안이 발표되진 않았지만 뭐 예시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까 후보자님께서 말씀하셨던 조세개혁추진위원회와 같은 경우는 어, 이런 사회적 타협을 이루기 위한 어, 각계각층의 참여를 보장한다기보다는 어, 세제 전문가나 외부 전문가들을 포함한 전문가 집단의 정책 방향을 어, 논의할 수 있는 자리일 것 같고, 제가 요청드리는 것은 종교인이 포함된 그런 협의체, 그런 위원회 구성에 대해서 의견을 여쭙는 것입니다. 가능하시겠습니까?
어, 앞서 조세개혁위원회 말씀을 드린 것은 우선 그러한 조세가 전체 우리 조세 체계에서 어떠한 그 위치에, 위치에 있고 또 어떠한 그 어떻게 보면 어떻게 그 담을 수 있는지 이런 논의도 필요하다는 취지에서 말씀드렸고요. 지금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결국은 그 모든 세정이 그렇듯이 어떤 합의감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좀 더 확장하는 것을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고려 정도가 아니라 정부의 독단적인 어떤 결정이 아닌 과세 여부에 대한 과세 대상자들을 음. 포함한 위원회 설치까지를 어, 답변하신 것으로 이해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후보자님께서는 칠십사 년 삼월에 서울대학교 행정대학원 야간과정에 입학해서 칠십육 년 이월에 졸업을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군 보충역 판정을 받고 칠십사 년 십일월부터 칠십육 년 일월까지 보충역 근무를 하셨습니다. 맞죠?
예, 그렇습니다.
대학원을 다니던 시기와 보충역 근무를 하던 시기가 거의 동일한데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어, 그 당시 어, 제가 뭐 지금 의원님이 지적하신 대로 그 행정대학원 기간이 두 개의 파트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반부는 어, 제가 그 행정고시 그 공무원 연수 과정에 있던 게 전반부고요. 후반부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 보충역을 그 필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근데 그 후반부에 대해서 지금 여쭤보셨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면 그 당시에 그 제가 알기에는 그, 그 병역법상에 특별하게 금지 규정이 없어서 제가 아마 그 당시에 그 상급자인 그, 그 당시에 제가 동사무소에 근무했는데 동사무소의 병역 담당한테 보고를 하고 그 제가 그 행정대학원에 나갔던 기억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서울대학교에도 어, 칠십사 년 삼월 이후에 그 이후에 십일월부터 군 보충역 복무를 하는 기간 중에 어, 군 복무 중임을 고지하셨습니까? 학교 측에도?
그 학교 측보다도 뭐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이제 강좌를 여러 개 듣게 되니까요. 그런 경우 어떤 경우는 또 결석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은 제 생각에 교수님께 말씀드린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지금 그 군대에 가게 되는 지금 우리 청년 장병들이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국민들로서는 이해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현역법으로는 이것이 명백하게 불가능합니다. 어, 현행, 현행의 병역법에서는 학교에서 수학하는 행위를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고요. 그때 당시에 서울대학교라고 하면 국립대학교였고 칠십사 년이라고 하면 유신헌법 제정 후에 어, 엄격하게 병역 문제가 적용되던 때였지 않았을까 예상이 되는데, 어, 그런 상황에서 군복무가 가능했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상당히 의문이 됩니다. 제가 어, 병역법과 관련해서 당시 그 규정을 찾을 수가 없어서 당시에 그 무렵에 서울대학교를 다니셨던 분들을 몇몇 분들께 수소문을 해서 여쭤봤더니 하사관이라면 모를까 보충역의 근무가 어, 이 학교를 다니는 것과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은 금시초문이다라는 답변들을 복수의 어, 분들께 들었습니다. 어, 보충역 판정을 받고 군복무 중에 계속 학업을 수행했다고 하는 것은 우리 일반 장병들이 생각했을 때는 이, 삼 년의 시간 동안 사회생활이 늦어지, 늦어지기도 하고 어, 그, 그 기간 중에 어, 현 후보자님께서는 학위를 따시고 게다가 호봉도 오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당히 형평성에 어긋난다고밖에 볼 수 없는 문제이고요. 이것에 대해서 특혜가 아닌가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솔직히 제가 몸, 몸 관리를 잘못해서 뭐 현역에 근무하지 못한 것을 늘 좀 미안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제가 음, 그 당시에 법을 어겼다든지 뭐 이런, 이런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뭐 그 점에서는 좀 이해를 구합니다.
네, 몇 년 전에 가수 싸이의 경우는 삼 년 동안 방위산업체에서 근무를 마치고도 부실 근무로 지적이 돼서 연예인 병역 특혜 논란이 불거지면서 결국 군대 두 번 입대를 했고요. 얼마 전에 가수 비의 경우도 군복무 중에 외출 특혜 논란이 휩싸이면서 물의를 일으켰던 적이 있습니다. 연예인들의 병역 문제가 이처럼 심심치 않게 논란이 되는 것은 이걸 바라보는 국민들의 군 복무에 대한 어, 불공평한 적용, 어, 특히 병역 특혜를 바라보는 따가운 시선이 있기 때문이라고 보고요. 어, 최근에 인사청문회 기간 내내 지적되고 있는 이 후보자들, 후보자들과 그 자녀들의 병역 특혜 문제를 바라보는 우리 장병들의 마음이 굉장히 우울할 것이 예상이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한 가지 뭐 의원님께서 아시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행정대학원 다닌 것은 야간대학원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근무를 마치고 그 다음에 야간에 다녔기 때문에 다닌 것입니다. 그래서 행정대학원 저희는 이 부라고 부르는데요. 그런 측면이 하나 있었고요. 또 하나는 그 행정대학원에서 제가 알기에 많은 학생들이 그런 그 야간에 다니기 어렵기 때문에 아마 그런 협조를 요청을 또 한 것도 알고 있습니다.
시간이 다 돼서 다음 질문은 그 다음 순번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재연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이한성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